자, 이제 분사구문 한번 보자. 분사구문의 뭐 대략적인 내용은 이제 알고 있을 거다 생각하고, 여기 보면 이제 표현들이 어려워서 좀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분명히 많이 있을 거라고. 자, 수업 시간에 이제 이야기를 했다시피 말이지. Play ttt role, play ttt role 하면은 어떤 역할을 하다. 그래서 major role, 그러니까 주요 역할을 한다. 주요한 역할을 한다. 뭐 이런 뜻으로 보면 되고, 이제 문장을 해석해 보면 되겠어. 자, make up은 이제 구성하다. 46%를 구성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이제 make people, 자, make가 5형식 동사로 목적어 reflect on은 뭐뭐에 대해서 숙고하다, 뭐뭐에 대해서 생각해야 하다, 이런 뜻이지, 아, 이게 뭐 반영하다 이런 게 아니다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 novelty란 단어 굉장히 중요해. 어떤 참신성 이런 뜻이지. 참신성. 어떤 새로움, 진기함, 뭐 참신성 이런 뜻인데, 나중에 이걸 잃어. 인기를 얻음으로써, 자, give birth to, 무엇을 낳는다, 생산해내다, 뭐 이런 뜻이라 했지. 자, 이게 무슨 뜻이냐 한번 생각해보고, 자, 이게 분사구문에서 말이지, 맨 앞에 나와 있는 이런 being은 항상 생략될 수도 있다 라고 보면 돼. 생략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 맨 처음에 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주어가 나오고 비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분사 나오고 띠띠띠띠 이렇게 이제 수동태가 됐을 거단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분사구문 여기까지고, 이게 이제 주절의 주어, 그 다음에 뭐 여기 often face가 동사 이제 이렇게 끊어지는 이제 이런 구조인데 이게 주어를 꾸며주고 있고, 근데 이제 여기서 여자들이 원래는 women are employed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지, 이게. 어? 이렇게 됐을 건데 여기서 이제 이 are이 수동분사구문이 are이 원래 뭘로 바뀌어? 이 비동사가 being으로 바뀌는 거야, 수동분사구문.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데 이게 대부분 생략해주고 많이 쓴다 이런 거지. 그렇지만은 놔둬도 문제는 없다라는 거야. 뭐 놔서 안 될 건 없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장들을 한번 살펴보자. 다음 문장들. 요거 이제 상당히 어려운 문장이 또 하나 나왔지. 303번 문장 같은 경우도 이제 쉽지 않은데. 아, 이거는 이제 seek to, seek to라는 거야. seek to, seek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정도의 의미로 알면 된다고. 노력하다. 근데 이제 요거는 일종의 이제 완료 분사 구문 형태가 나온 거야. 완료 분사 구문. 이제 완료 having pp 완료 분사 구문. 이런 건 언제 쓰느냐 하면은 이 주절보다 이 주절이 이제 많은 연구자들이 주장했다. 이 주절의 동사 행위보다 이게 먼저 일어났다라는 걸 나타내 주는 거야. 그래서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having PP 형태를 띠는데 이제 뒤에 나오는데 여기서 미리 한번 나왔어. 자, 그래서 자, 출현, 어떤 전문성의 어떤 출현을 이해하기 위해서 애썼다, 노력했다. 근데 뭐 예술성, 예술적인 또는 뭐 그 밖에 어떤 전문성들, 이건 이제 삽입으로 들어가 있는 거야. 예술적인가 그 밖에 어떤 전문성의 출현에 대해서 그런 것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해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어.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근데 누가? 여기 있는 주어가 그렇다는 얘기야. 뭐 애써 왔는데 말이지. 이 사람들이 뭐라고? 자, exceptional achievement, 아주 두드러진 그런 성취는 may simply come down to. 자, come down to는 무엇 무엇으로 요약되다, 무엇 무엇 때문이다, 무엇 무엇으로 뭐 요약되다, 요 정도. hard work로 요약될 수 있다. 이런 achievement는 결국 hard work, 노력 때문이다. 뭐 이런 이야기야. 자, 그 다음에 보자. 아, 수백만 년 동안 over 하면은 over 뒤에 기간이 나오면 얼마 얼마 동안 이런 뜻이란 말이야. 수백만 년 동안 생태계는 발달시켜왔다. Amazing, 놀라운 insensitivity. 이게 뭐야? Sensitivity가 뭐에 대한 민감성이니까 민감하지 않은 어떤 뭐 둔감함, 둔감 이런 뜻이야. To 뭐뭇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Violent natural occurrences. 폭력적인 아주 이게 무슨 뭐 피해 같은 뭐 재앙적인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런 자연적 사건들의 insensitivity를 키웠다는 건 이제 그것들에 무감각해졌다 이런 이야기야. 알겠지? 이게 이제 앞에 이렇게 나왔는데 자, surviving even such drastic events. 자, such as. 자, such A as B. B와 같은 그러한 A 이런 뜻이야. 자, 유카탄 운석의 어떤 충돌과 같은 그러한 아주 극적인 사건들조차 살아남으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런 natural, violent natural occurrence의 어떤 예를 들어준 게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운석이 뭐냐면, 자, 수만 개의 종을, 수만 종을 죽여버리는 거다. 이런 얘기에 대한 보충 설명이 나오는 거죠. 그지? 자, 이제 이 정도로 하면 됐고요. 자, globalization. 자, 요게 이제, lives everyone, 뭐 지구상의 모든 사람의 그런 삶을 자, 건드렸다는 얘기, 뭐 영향을 미쳤다 이런 뜻이겠지. 자, 요거는 말이지. 아, 일종의 주절의 결과 정도로 보면 된다. 결과.
변화시켰다 이런 얘기야. 뭐? Not just는 뭐야? Not only랑 똑같은 거라고. Just가 only의 의미이기 때문에 not just. 자, but also 그러니까 국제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everyday life, 일상생활까지도 변화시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변화시키는 어떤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돼. 이걸 뭐 굳이 뭐 뭐뭐 하면서 뭐 이렇게 할 필요 없단 말이야. 알았음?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들을 한번 더 살펴보자. 자, 여기서 뭐 이제 나름대로 이제 뭐 자세하게 이제 해주진 않게 devote oneself to 하면은 어디에 헌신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무슨 뜻이겠는지 요 뒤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겠지. 자, only true. 자, 여기서 only true acting can completely absorb an audience. 자, 이건 뭐 자세하게 설명 안 하겠어. 하나 이제 여기서 making it not only understand but participate emotionally in 뭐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야, 요런 부분이 조금 어려울 거래. 한번 설명을 해줄게. 오로지 진실한 행위만이 audience를, 알았어? 여기선 행위, 자, 어떤 audience가 나오니까 뭐 연기 이런 뜻일 수도 있겠지. 뒤가 뭐가 나오나 볼까? Making it not only understand. 자, 이 it이라는 건 뭘까? audience겠지. 이해하도록 만들 뿐만 아니고요. 참가하게 한다. 감정적으로 어디에? In all that is 해서 모든 것, 이게 선행사고요. 모든 것 that is 해가지고 얘가 얘를 꾸며주는 관계사절이겠지. 자, transpiring on the stage. 자, stage에서 이 transpire라는 게 어떤 뜻일까? 한번 잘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이게. Transpire. 자, 잠깐만 있어보자, 이게. 동영상 찍고 있는데 교회 목사님이 잠깐 오셔가지고. <laughs> 자, 어쨌든. 자, 봐보자. 이게 transpire, 발생해, 뭐 이런 얘기지. 무대에서 발생하는, 이런 게 참여하게 한다. 그럼 이제 thus enriching. 자, 여기서 말이지. 이게 좀 구조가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거야. Thus enriching에서 자, 풍부하게 해요. Audience를 with an inner experience. 내적 경험으로. 자, 근데 어떤 내적 경험? Will not be erased by time. By time 하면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뜻인데, 시간이 흐르면서도 그 지워지지 않을 그런 경험으로 audience를 풍요롭게 만들어줘. 그런데 이 구조를 한번 우리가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죠.
여기 보면은 ing가 두어 군데 나온단 말이야. 이 ing는 말이지, 요 앞부분에 대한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 분사구문이다 라고 볼 수 있어. 흡수해가지고, Audience를 흡수해가지고 audience를 이렇게 하게 만들어. 그런 결과를 만든단 말이야. 근데 그럼 뒤에는 또 뭐예요? Enriching. 요 앞에 있는 요 내용의 결과를 나타내는 분사구문으로 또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뒤는. 오케이? 한번 다시 한번 잘 봐보시도록. 자, 그 다음에 historian. 여기는 자, historian하고 커마가 뻥 찍히면서 assigning events 하더니 여기 또 커마, 커마, 쌍커마 삽입이 들어왔네. Arranges라는 동사가 나왔네. 오케이? 이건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해보기 바란다. 자, 그 여기까지 해서 1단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 6-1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 혹시라도 모르겠는 게 있으면 나중에 질문하시라. 오케이.